안녕하십니까? 네, 부뜰정보시스템 마창선 프로입니다. 네, 부뜰정보시스템은 그동안 금융, 그 다음에 공용 외 어, 당당한, 아, 당, 다양한 업종의 프로젝트를 수행해 왔으며, 네, 그로 인해 축적된 전문성과 노하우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 노하우 가운데서 네, 공통 프로세스 활용 방법, 어, 오씨알을 활용한 개발 사례, 어, 그리고 성공적인 알피에이를 위한 선제적 대응이라는 세 가지 범주로 분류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설명을 드리기 앞서 네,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알피에이에는 어, 정해진 정답이 없고 어, 개발자마다 구현 방식이 조금씩 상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에 익숙하지 않거나 혹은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 만약에 좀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시다면 어, 프리티 알피에이 포럼에 공유하여 어, 함께 모두가 발전하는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부터 첫 번째로 어, 공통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가장 먼저 설명드릴 부분은 어, 씨엠디를 활용한 기본 프로그램 세팅 부분입니다. 어, RPA 업무 수행 시 기본적으로 환경 설정을 해야 하는 부분은 어, 필수적 요소입니다. 위 사진처럼 피디에프로 인쇄를 하는 액션을 처리하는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어, 위에 사진처럼 보시면 피디에프 프린터를 찾기 위해서 그 하나하나 이제 드롭다운 메뉴를 이용해서 네, 리스트에서 선택하는 과정을 거치거나 혹은 제어판에서 직접 기본 프로그램을 설정하는 방법을 네, 하는 것 같은 많은 방법이 존재할 것입니다. 어, 이 많은 방법들 중에 이 씨엠디 명령어를 활용한다면 네, 프로세스별 봇이 수행하는 액션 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네, 수행시간 단축 및 리스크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네, 씨엠디 명령어를 또 다양한 케이스에서 활용할 수 있는데 네, 프로세스를 종료하는 킬 프로세스와 삭제되지 않는 폴더를 강제로 삭제 명령하는 것 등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예로 그 킬 프로세스를 예로 좀 들어보자면 금융사 에스에스오의 경우에는 어, 두 시간마다 로그아웃이 되며 어, close all로 종료가 되지 않고 다른 프로그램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task kill 명령을 사용하여 종료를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 참고로 이 명령어들은 배치 파일로 제작을, 제작을 해서 어, 따로 호출하여 수행도 가능합니다.
어, RPA 개발 시 어, 추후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네, 개발자 상호 간 소통을 위한 폴더 규칙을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가장 베스트한 방법은 어, 누구나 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구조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우선 C 드라이브에 그 C 드라이브나 내 문서에 RPA 폴더를 만들고 이 RPA 폴더를 네, 프로젝트 명에 생성을 하고 나서 이 프로젝트 폴더 안에 네, input, output, log라는 폴더를 생성을 하여 네, 초기 데이터, 결과 데이터, 개발자 데이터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개발자 상호 간의 소통을 위한 폴더 규칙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때 브이티 알피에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bot project name이라는 method로 네, 프로젝트 명을 자동으로 추출할 수도 있고요. 네, 따로 우리가 이제 PC name마다 이름이 다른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내 문서에 있는 get special folder card로 네, 경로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계정 관리 부분입니다. 금융 공용 부분 등 고객사에서 정기적으로 패스워드를 변경해야 하는 규정이 존재합니다. 어, 이뿐만 아니라 신규 봇이 도입 또는 또 PC 증설 시 추가 혹은 변경이 주기적으로 일어납니다. 어, 다른 사례로 그 결과를 전송해야 할 업무 담당자가 어, 변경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는데 각 업무 담당자별 공용 리소스로 각각 생성할 경우에는 관리적인 측면에서 조금 비효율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공용 리소스를 문자열로 다 넣게 된다면 우리 오케스트라 내 이제 공용 리소스 관리창에서 너무 많은 이제 그 리소스 변수들이 존재하게 되면은 그 부분을 찾는 것도 좀 굉장히 좀 힘들어진 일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다시 말해서 가독성이 떨어진다고도 하죠. 네, 이와 같이 우리 지속적인 변화에 따른 네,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이러한 케이스에는 공용 리소스에 엑스엠엘 혹은 JSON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식을 사용하면 유용합니다. 어, 봇에서는 해당 파일을 읽어와 parsing을 하여 우리 계정 정보를 가져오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때 앞에서 말씀드린 씨엠디 명령을 활용하여 어, 봇 PC 이름을 어, 자동으로 추출 및 매핑해서 봇 피씨별 정보를 효율적으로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음, 앞에서 말씀드린 봇 계정 혹은 담당자 리스트 출력과 같이 모든 프로세스에 동일하게 반복되는 부분들은 공통 프로세스를 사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꼭 겹치는 모든 부분을 어, 공용 프로세스로 뽑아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법원 사이트와 같이 사건 검색 하나를 하는데 우리 나의 사건 검색 같은 사이트입니다. 네, 거기서 빈번하게 우리 액션이 가능한 빈번하게 사용되는 업무 같은 경우에는 네, 우리가 일괄적으로 수정이 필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공용 프로세스를 정하는 것은 어, 개발자의 경험과 노하우에 따라 많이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개발자의 센스가 가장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중요하게 짚고 넘어갈 부분인 어, 에러 재수행 부분입니다. 어, 우리가 그 단순한 업무가 아닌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이상이 되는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어, 중간에 오류가 발생했을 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것은 굉장히 좀 큰 손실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에러 재수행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재귀 호출 방식을 통해서 네, 에러 재수행을 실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유가 우리가 bot scheduler를 했을 때 에러, 그, 뭐 업무가 종료됐을 때 우리 메모리에 있는 것도 같이 데이터도 날아가는 것처럼 네, 저는 그런 부분 때문에 우리 에러 재수행에 대한 재귀 호출, 네, 이 방식을 조금 추천합니다. 네, 에러가 났을 경우는 네, 우리 프로세스 전체를 다시 수행하는 방식을 사용해서 어, 로그 파일에 완성된 task를 제외하고 네, 에러가 발생한 task부터 수행을 할 수 있게 하는 중단점 첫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 방법 말고도 task 안에 네, 리스트가 있는 경우, 이제 그 리스트 안에서의 에러가 발생한 경우는 수행 결과가 있는 건들은 수행하지 않고 네, 넘어가는 네, 세부 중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옆에 오른쪽 이제 그 엑셀 표를 보시면 수행 결과가 그 두 건, 두 번째 건까지 수행됐지만 세 번째 건부터 수행이 안 된 거는 빈칸으로 출력이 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경우는 네, 데이터가 존재하기 때문에 세 번째 업무부터 수행할 수 있도록 네, 처리를 하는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네, 이렇게 에러가 발생했을 경우에 대비해서 중간에 에러 재수행 처리를 넣어준다면 좀 더 효과적인 업무 수행이 가능하며 오류를 찾기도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타사 유료 오씨알에 비해서 인식률이나 성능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어, 우리 아무도 못 이기죠. 네, 무상이라는 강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어, 오픈소스 기반의 Tesseract 오씨알을 활용한 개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개발을 할 때 어, Tesseract 오씨알을 사용하면서 어, 직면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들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앞에 보이는 사진하고 같이 어, 기울어진 이미지를 좀 보정한 사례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법원에서 등기 우편으로 받은 문서를 스캔하는 경우 이제 사람이 좀 하는 일이다 보니까 데이터에서 데이터가 조금 이제 좀 비틀어지거나 이제 기울임 등이 발생하는 네, 변수들이 발생합니다. 네, 이러한 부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제 OpenCV 기술, 다시 말해서 에이아이 전처리 기술을 활용하여 네, 기울어진 문서 보정이 가능하였습니다. 네, 이 부분은 좀 방대해서 여기다 담지는 못했는데요. 네, 구글링을 좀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은 네, 쉽게 확인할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배경 문양 제거 처리입니다. 어, 오씨알을 읽을 때 이미지의 크기, 오씨알은 특히 또 명암이나 여러 가지 요소에 따라 어, 읽어오는 값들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다시 말해서 각 문서별 상태에 따라 결과 데이터는 좀 상이하기 때문에 네, 테스트를 통해서 가장 잘 읽어오는 이제 범위, 다시 말해서 우리 영역들을 찾는 것들이 조금 중요합니다. 어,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부분은 문서 배경에 오씨알 인식을 좀 방해하는 문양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를 해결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보이는 이미지처럼 주민등록 등본에서 어, 전입일을 읽어오기 위해서 그, 어, 이미지 영역을 좀 잘라 크기를 좀 이제 확대하거나 조금 줄이거나 해서 감마 값을 증감을 하여 배경 문양을 대부분 삭제한 오씨알을 네, 수행하였습니다. 이 과정 모두 브리티 알피에이에서 제공해주는 카드를 가지고 개발이 가능하며 이제 다음 영상을 통해서 직접 브리티 RPA 카드로 구현한 그 수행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에 피디에프를 통해서 이제 이미지로 이제 피엔지 파일로 쪼개게 되겠고요. 이제 각 이제 그 페이지마다 해당되는 영역을 잘라서 증, 그 우리 확대와 축소를 통해 이제 증, 이제 우리 감마 값을 증감시킵니다. 그래서 뒤에 있는 배경들이 날아가는 모습이 지금 조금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 뒷부분이 이제 배경이 사라진 거를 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이제 한 건에 대한 걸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이 끝나기도 전에 모두가 끝나버렸는데요. 네, 여기 데이터 추출 과정은 현재 여기 영상에 담겨 있진 않지만 다음 영, 다음을 통해서 네, 데이터 추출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씨알 엔진 수행 시에 발생하는 이제 오탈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네, 오탈자 처리는 오탈자 처리 과정을 통해서 글자 보정이 가능하며 정규화 과정을 통해 원하는 데이터 추출이 가능합니다. 어, 이 부분은 개발자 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자세한 설명은 좀 생략을 하고 네, 이 프로세스를 활용한 환승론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모 저축은행과 제가 지금 모 캐피탈 개발 사례인 환승론입니다. 어, 잠깐 환승론 업무에 대해 말씀드리면 소득 증빙이 가능한 고객을 대상으로 한 어, 신용대출 상품입니다. 네, 그래서 특히 은행을 방문하지 않아도 네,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인터넷 대출 상품인데 어, 그러기 때문에 각종 증명서랑 좀 서류를 좀 제출을 하는데 어, 여기서는 앞에 샘플 이미지 보이는 우리 이미지 샘플이라는 거랑 같이 스마트폰에서 캡처한 문자 이미지에서 계좌번호, 은행명, 금액 등 우리 데이터를 추출하는, 그리고 추출하고 검증하는 오씨알 업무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씨알을 활용하여 읽어온 디비 데이터에서 네, 우리 오탈자 처리 과정을 거친 후 정규화를 통하여 데이터를 추출합니다. 어, 여기서 데이터를 가져올 때 정해진 검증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모두 인속, 인적 심사로 가게 되는 로직으로 처음부터 우리 부합되지 않는 조건들은 어, 뒤에 로직을 타지 않도록 설계돼서 불필요한 액션 수를 어, 최소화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방금 설명드린 이 환승론 네, 실제 수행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시작이 어, 네, 지금 시작이 됐고요. 네, 현재 지금 input 폴더 안에 지금 원본 데이터, 샘플 데이터를 하나 집어넣었습니다. 현재 앞단에서는 이 이제 우리 샘플 데이터를 오씨알로, 우리 테서렉트 오씨알로 읽어온 과정이 우리 씨에스브이 파일에 담겨 있고요. 네, 지금 이제 업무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업무가 시작될 때 초기 시작할 때 아까 말했던 네, 이제 오타자 처리 및 그런 이제 뭐 매핑해야 되는 데이터들을 갖고 오는 과정이 앞에 있어서 처음에 시작할 때 조금 네, delay가 발생하는데요. 네, 원본 데이터를 다음과 같이 읽어서 오탈자를 처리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정규화 과정을 통해서 계좌번호를 추출하였고요. 그 다음에 국민은행이라는 은행명을 추출하였습니다. 어, 은행 코드 같은 경우는 추출된 은행에 매핑되어 있는 코드를 갖고 오게 되고, 네, 우리 금액도 추출, 아까 말했던 우리 데이터에서 추출하였습니다. 날짜도 우리 샘플로 나왔던 정규 표현식이 나왔고, 사실 고객명은 조금 힘들었는데, 네, 고객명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떠한 로지, 어떠한 뭐뭐 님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대해서 갖고 오는 거 하나로 좀 해서 고객명까지는 완벽하게 갖고 오지 못하지만, 네, 그렇게 갖고 오게 됐고요. 네, 결과가 이제 나왔는데 결과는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하여 네, 아웃풋 폴더에 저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아웃풋 폴더에 저장된 이 파일을 이제 우리의 그 시스템에 이제 우리 그 고객사 시스템에 있는 네, 이씨엠 시스템에 이제 파, 엑셀 파일을 업로드를 하여 자동으로 배치가 돌면서 해당되는 데이터를 업로드를 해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네, 이, 이 과정은 굉장히 조금 이제 우리 금융권에서 굉장히 조금 이제 성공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알피에이를 위해 어, 선제적 대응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RPA 운영 경험상 구축도 매우 중요하지만 안정적인 운영, 유지하는 것은 또 매우 힘들고 더 중요합니다. 이에 어, 운영 체계 미흡으로 실패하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RPA 업무에서는 어, 사용되는 시스템을 자동 점검하는 체계를 만들어 특히 관리 통제가 좀 불가능한 어, 우리 인터넷망 같은 경우에 신속한 대응 체계가 필요합니다. 어, RPA 과제 수행 전 필요한 업무 시스템을 모니터링하여 운영자에게 알려줌으로써 운영의 리스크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거에 대한 아까 조금 전에 설명드린 health check 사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달성하기 위한 도입 배경에 주요 정보 시스템인 홈페이지와 업무 시스템의 정기 점검을 알피에이로 자동화했습니다. 음, 이는 어, 인력과 시간이 부족하여 또 점검이 미흡했던 부분을 알피에이를 도입하여 시간당 일 회, 어, 연중 이십사 시간 철저한 점검으로 어, 서비스 향상은 물론 조기 대응 체계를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어, 개발 전략 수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안정적인 운영과 운영자 개입 최소화를 위해 분석, 설계, 개발의 전문가 참여와 표준화된 개발 전략을 활용해야 합니다. 어, 성공적인 알피에이를 위해서는 전문 조직 씨오이를 구성하고 어, 조직 차원의 거버넌스 원칙, 프로세스 전략을 수립하여 어, 팀원들이 잘 이해하고 있는 상황에서 개발 및 운영을 해야 합니다. 어, 한 가지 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경영진의, 경영진과 조직 문화 차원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일 것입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